제가 일주일 동안 아주 오랫동안 찾아봤어요. Nutrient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발표된 것을 보니까 당뇨 전 단계 성인들을 모아가지고 야, 이거 약 수준일까 할 때 이중맹검 검사를 저 연구를 하는 거예요. 팔 주 동안 막 눈감 땡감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. 이제 당뇨 전 단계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쪽은 이 미네랄이 종합적으로 들어있는 심층수 물을 마시게 했고 이쪽은 그냥 물을 마시게 한 거예요. 그렇게 했더니 여기 공복 인슐린 수치가 떨어지고 또 인슐린 저항성이 높으면은 안 좋은 거잖아요. 이게 낮아지면서 당뇨에 직접적으로 효과가 있는 것이 확인이 됐다. 그래서 당뇨 환자들에게도 좋은데 여기 중요한 건 부작용이 없어요. 부작용이 없다고 이 논문에 나와요. 자, 그래서 당뇨 환자들도 이 해양 심층수에서 추출한 종합 미네랄을 먹을 때 도움이 된다.